새해 첫날부터 막 정말 <laughs> 마구마구마구 달려서 캐온 자연산 지치입니다. 신랑하고 둘이 캔 거고요. 오, 근데요, 땅이 얼었지만은 캐다 보면요, 속에는 안 얼었답니다. 지치의 효능은 아시죠, 여러분? 일단 염증을 치료해주고요. 해독작용도 있고요. 그리고 혈액순환이 좋아갖고요. 손발 저리고, 손이 차가우신 분한테도 너무 좋고요. 또 다 관절염에도 좋고, 또 피부염에 좋기 때문에요. 아토피, 피부염, 그리고 두드러기 있으신 분한테도 너무너무 좋답니다. 항암에도 좋고. 그리고요, 또 이것을 어떻게 해먹냐면요. 일단은 담금주도 좋아요, 여러분. 그리고 또 이것을 말려가지고요, 가루내서 우유에 타서 드시거나 따뜻한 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요. 그리고 말려가지고 물 끓여 드시면 된답니다. 아우, 오늘 많이 추워요, 여러분. 새해부터 아프면 안 되니까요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자고요. 화이팅!